너무 화려하다.
일단은 의상은 합격이에요. <laughs> 아니 뭘 달고 나오셨죠?
고양이, 네, 너구리, 귀엽다. 사막여우.
이채비. 네, 노력상.
여러분, 예쁜 여우 한 마리 몰고 가세요. <laughs> 우리 마스터님들 하트 팡팡, 그리고 우리 시청자님들은 채널 고정. 아오.
대박이다.
안녕하세요. 저는 비, 비제이 채비입니다.
네.
내 스타일, 내 스타일. 아, 내 스타일.
안녕하세요.
저 장윤정 씨, 일단 코부터 풀고 오셔야 되는 거 아니죠?
예, 예.
예, 예.
아니에요, 아니에요. 트로트 가수는 기본적으로 비염을 달고 살아야 되기 때문에
아, 달고, 어야.
끼가 굉장히 많은 친구인 것 같고 일단은 음색이 예뻐서 기대가 됩니다. 준비됐어요?
아, 네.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도 비제이 이채비입니다. 아, 여러분, 저는 오늘 예쁜 여우가 돼서 여러분들을 홀릴 거예요. 우리 심사위원분들, 저에게 하트 팡팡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그럼 다 같이 홀려볼까요? 여자들을 조심해라, 모두 여우다. 자나깨나 여자 조심해. 눈웃음을 살살 치며 꼬리 흔드는 여자들은 모두 여우다. 분명히 여자는 여우일 거야. 남자 마음을 들뜨게 하는 야릿한 미소, 달콤한 입술, 내 맘을 사로잡네. 하지만 어쩔 수 없어, 여우에게 홀려버린 걸. 그래도 좋아, 그래도 좋아, 여우가 좋아, 나의 예쁜 여우야.
남자들 올볼이야. 남자들 올볼.
하지만 어쩔 수 없어, 여우에게 홀려버린 걸. 그래도 좋아, 여우가 좋아, 나의 예쁜 여우야.
왜 그래?
아, 뭐야? 뭘 찾길래? 나도 두근거렸어, 나도.
박명수 씨 빼고 다 전원 하트예요.
와.
다 좋은데 제가 볼 때는 그 가창력이 좀 시원시원하지 못한 게 나는 그게 좀, 난 시원시원한 게 좋거든요. 그래서
아, 네.
제작자 입장에서 볼 때는 흥행 지수가 높습니다. 네, 요즘에 원하는 스타는 이렇게 여러 가지를 할 수 있는 멀티플레이어가 필요한데 노래까지도 이 정도면 많은 것들을 커버할 수 있고, 만약에 여기서 정말 좋은 결과가 나오면 비제이고 뭐 이런 것들 다
흥행지수. 어.
어. 어?
내려놓고 전문 가수로 가실 생각이 있으신지요?
어, 저 그 질문 하고 싶었어요.
만들어 주십시오.
어.
아, 잘 봤습니다. 이채비 씨는 열한 개의 하트를 받아서 예비 합격자가 되셨습니다. 고생하셨어요.
네.
감사합니다.